체중 조절은 실패한다. 실패하는 게 디폴트입니다.
아, 진짜요?
예, 실패하는 게 디폴트고요.
그래서 복부를 열심히 운동을 하면은 복부 지방이 빠지고 팔보 지방이 있는 사람은 팔 운동만 빠지고, 이게 좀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이렇게 하면 살 빠진다라는 얘기 수도 없이 많습니다. 수도 없이. 방법이 수도 없이 많은 거는 뾰족한 방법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저희들을 믿으십시오. 저희가 말한 게 정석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삼성서울병원의 권현철입니다. 오늘 같이 또 모신 분은 이전 편과 마찬가지로 삼성서울병원 순환기내과 성지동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둘 다 별 살 안 찐 사람들이 나와서 이거 염장 지르는 거 아니야 그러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 체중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하게 보는 체중 아니에요? 아닌가? 그런 건 아닌가? 뭐 옛날에 과거엔 뚱뚱했는데 지금은 말랐다는 뭐 그런 경험이 없죠.
없습니다. 네.
아, 참 세상에 참 불공평해요, 그죠?
<laughs>
환자분들 중에 체중 때문에 너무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우리나라 비만에 대해서 병이다, 뭐 막 이게 실제로 뭐 전 세계에서 유행병처럼 펴주고 있다가 사실 서양의 얘기지 우리나라에 적용하기는 조금 과하거든요. 저희는 오늘 비교적 의학적 비만, 그러니까 내가 뭐 뚱뚱하니까 뭐 옷태가 잘 안 받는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비만이 의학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좀 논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마 그 나는 뚱뚱한가, 그죠? 비만이 무엇인가, 어떻게 정의를 하죠?
의학적으로도 사실은 혼란스러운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비만을 정의하는데 이제 체질량 지수라고 BMI라고 보통 약자로 많이 얘기하는데, 이 체질량 지수를 기준으로 많이 삼지만 그게 이제 가장 이상적인 그런 지표냐, 그것만 가지고서 이제 얘기해도 되는 거냐에 대해서 많은 비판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체질량 지수는 이제 몸무게, 키로수 몸무게를 신장, 미터 단위 신장의 제곱으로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본인의 BMI를 계산하자면,
제 BMI가 22 정도 됩니다.
20이면 상당히 괜찮은 숫자죠. 얼마 정도가 이상적인 숫자죠? 체질량 지수로 따져서 그 얼마부터 비만이라고 보는 거죠?
그 서구 기준을 더 많이 좀 통용되는 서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25 이상 과체중, 30 이상부터 비만, 35 정도 넘어가면은 좀 고도 비만, 뭐 대략 그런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고도비만.
동양인에서는 그거보다 조금 낮게 설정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보통 WHO 기준을 많이 쓰는데 체질량 지수로 방금 말씀하신 대로 한 25에서 30까지가 과체중이고 30 이상 비만, 또 40 이상을 고도 비만으로 그렇게 WHO에서 정해놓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 체질량 지수를 좀 자랑하자면은 골프 선수 타이거 우즈 아시죠? 타이거 우즈와 체격이 비슷합니다. 놀랍게도. 타이거 우즈가 키가 185, 몸무게 83이에요. 근데 뭐 타이거 우즈 체격하고 저랑 같다고 주장한 건 아니고 뭘 말하려고 하냐면은 이 체질량 지수만 가지고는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뭐냐면은 타이거 우즈는 근육이 대단합니다. 그렇게 근육량이 있는 거와 저는 뭐 숨은 살로 이제 뱃살이 좀 있는 거하고는 같은 체질량 지수라도 좀 다르겠죠, 그래도?
네, 그 부분을 정말 잘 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봐야 되는 게, 꼭 같이 봐야 되는 게 허리둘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허리둘레.
허리둘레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게 보통 요새 이야기하는 마른 비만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런 계통 아닌가요? 몸무게는 좀 말랐는데 이 뱃살은 좀 많이 나오고 그것도 좀 나쁜가요, 그게?
네네네. 네. 그래서 이때 마른 비만이라는 용어 자체는 사실은 조금 이렇게 막 약간 이게 이상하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좀 혼란의 소지가 있고, 저는 오히려 그거를 그냥 근육 부족이다로 바꿔서 얘기하고 싶어요, 차라리.
그렇죠. 네, 그래.
그리고 뭐 흔히들 이제 뱃살을 빼야 되니까 그냥 자꾸 복근 운동만 생각하시고 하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복부를 열심히 운동을 하면은 복부 지방이 빠지고, 허리살이 있는 사람은 허리 운동을 하면 빠지고, 팔보 지방이 있는 사람은 팔 운동하면 빠지고, 이게 좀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그게.
아닙니다.
혈관은 심장으로 갔다가 온몸으로 가거든요. 그죠? 이 배 근육을 많이 쓰더라도 배 근육에 있는 에너지는 온몸에서 끌어다가 배로 갖다 주는 거기 때문에 복부 지방 빼려면은 열심히 달리고 굶으면은 복부 지방 빠집니다. 그죠? 맞죠?
사실은 그 소위 식스팩에 막 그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요. 뭐 저는 솔직히 평생 식스팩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뭐 얘기할 자격이 없기는 한데, 식스팩 보여주는 근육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방도 우리 필요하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건데 너무 운동 뭐 헬스하는 정도로 빼시면은 건강에 분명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비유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바디빌딩 막 열심히 해가지고서 지방이 굉장히 적고 근육 다 이렇게 보이면서 근육이 많은 분들, 이거는 자동차로 비유하면은 스포츠카입니다. 스포츠카. 근데 우리가 그냥 실용적으로는 스포츠카가 안 좋거든요. 연비가 너무 나빠가지고. 근데 지방도 적당히 있고 근육도 적당히 있고 그런 균형 잡힌 신체가 사실 실용적으로는 훨씬 좋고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좋고 보여주는 거에는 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의학적으로도 좋고. 네. 저는 뭐 그렇게 얘기해요. 저도 식스팩 있다. 다만 지방으로 덮여 있을 뿐.
싶습니다.
우리 안에 모든 사람 식스팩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남한테 꼭 보여줄 필요는 없죠. 비만이 되면은 제일 문제가 이제 심장 혈관, 뭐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이나 뇌졸중이나 이런 동맥경화성 질환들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뭐 아마 이제 체질량지수 30 이상을 뜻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심장혈관 질환의 위험이 한 3, 4배 정도 증가하고, 또 놀랍게도 암의 발생률도 한 2배 정도 증가된다고 그래요. 지금 WHO에서 정리한 거 보면은 이 비만과 관련된 질환이 뭐 수십 개가 있더라고요. 수십 개가. 코골이, 그 수면 무호흡, 그죠? 살이 찌면은 이 코골이가 좀 심해지면서 건강을 해치는데, 이게 수면 무호흡이 심장혈관에 좀 미치는 영향이 좀 있나요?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결국엔 밤에 자면서 그 호흡이 제대로 안 돼서 산소가 저산소증에 빠지고, 저산소증에 빠지니까 사실은 수면을 깨고, 그래가지고 다시 잠들면 또 산소가 떨어지고, 이걸 밤새도록 반복하는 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심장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될 때, 요때 <laughs> 우리 몸의 혈압과 이 맥박이 확 오르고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그게 낮에 고혈압을 만들고 동맥경화를 만들고, 실제로 이 때문에 이제 급사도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다만 이제 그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그 몸무게에 의한 이 혈당이나 혈압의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비만이시면서 말씀하신 그런 이제 고혈압이 있고 이상지혈증 생기고 특히 당뇨 쪽으로 가고 이런 분들은 체중 조절이 거의 약물 치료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요.
일단은 뭐 고혈압, 이상지혈증, 또 뭐 특히 당뇨 이런 게 있으시다면 아주 비만 아니고 과체중이시더라도 체중 조절 노력을 분명히 해주셔야 됩니다. 꼭 필요하고요. 체질량지수 한 30 이상 정도 되시는 분들은 현재 그냥 별 병이 없고 괜찮다 하더라도 이제 더 나이 들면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니까요. 그 정도 비만에 들어가시면은 어쨌든 체중 조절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는 게 좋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그냥 약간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다면은 다소 과체중이거나 하더라도 이제 운동 열심히 하셔서 체력이 아주 좋은 경우에는 체중이 덜 나가고 체력이 형편없는 사람보다 결코 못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더 해. 희망적인 거. 예, 예. 예, 예, 예. 못하지 않죠. 그 비만도 중요하지만 근육량이 특히 중요하다. 뭐 그런 메시지를 말씀하신 것 같고.